튜브 성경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의 삶을 세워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니헤미아 10장에서부터 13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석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10장 그 인봉한 자는 하가리아의 아들 종독 느헤미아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리아, 예레미야, 바스울, 아마리아, 말기야, 하투스, 스바니아, 말룩, 하림, 무레못, 오바디아, 다니엘, 긴느돈 바룩, 무슬람, 아비야, 미아민, 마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또 레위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테나다세의 자손 중 빈누이 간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니아 호디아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비아 사꿀 세레비아 스바니아 호디아 바니 분이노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한모압 엘람 사투 바니 분니 하스갓 베베 아도니아 비구에 하딘 아델 히스기야 하술 호디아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세사벨, 사독, 야뚜아, 플라디아, 하난, 하나야, 호세야, 하나냐 하숩, 할루헤스, 피라, 소백, 루금, 하삼나, 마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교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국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교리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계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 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 는 소재와 항상 드리 는번제와 안식일과 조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 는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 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마다들들과 가축의 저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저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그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1조를 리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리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1조를 받는 자임이며 리위 사람들이 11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리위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곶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리위 자손이 거제로 그 들인 곡식과 새포도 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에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 하리라. 11장 백0의장1 0들장1 0살장1 0주장1 0그장1 0성장1 0뽑장1 0장 108장 1 0장 101장 1 0하장1 0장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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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장 109장 101장 102장 103장 104장 105장 103장 104장 1 0장 103장 104장 105장 1 0장1 0장1 0장1장1 0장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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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솔로몬의 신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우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디아의 견손이요 마할랄레의 호대손이며. 또 마세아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고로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리배 호대손이요 스가리야의 육대손이요 실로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고조한 베레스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로이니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요 요에세 손자요 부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하세아의5대손이요 이데엘의 6대손이요 여사야의 7대손이며, 그 다음은 카페와 살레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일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순화의 아들 요다는 복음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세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여, 무슬람의 손자여, 사독의 증손이여, 무라요세의 현손이여, 아히두베의 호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여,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여, 블라야의 손자여, 함시의 증손이여, 스가리의 현손이여, 바수울의 호대손이여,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하마세인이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하흐세의 손자요 무실레못의 증손이요 힙멜의 휴은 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인이 그는 하수베 아들이요 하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여 분리의 현손이며, 또 리위사람의 족장 사부대와 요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하사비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마다니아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날의 손자 삼모아의 아들 합다니, 거룩한 성의 리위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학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지에스당과 루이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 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하삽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마따냐의 증손 하사비아의 손자 바니의 아들 후시는 위루살렘에 거주하는 리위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무세사벨의 아들 부다히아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라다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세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무고나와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헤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무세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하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부엘세바에서부터 흰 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개바에서부터 믹마스와 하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높과 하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타임과 하딧과 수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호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리위 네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12장 2알디엘의 아들 2장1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은 이러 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게스라와 아마장와 말룩과 하장스와 스가냐와 2 3과2레못과이또이3느도이와 하비야와 3아민과마2 4아 23장 2 4와 24장 23장 24장 24장 23장 24장 2 4야 23장 이상은 예수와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 빈누이와 간미엘과 세레비아와 유다와 마따냐니이마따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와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단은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마리야 족속에는 여호하나니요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하드나요, 무라요 족속에는 헬게요, 이또 족속에는 스가리아요, 티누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디아 족속에는 빌대요, 필가 족속에는 삼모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마뜨네요, 여다야 족속에는 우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아목 족속에는 에베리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비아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 내리었느니라. 엘리야십과 요야다와 요한안과 야뚜와데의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파사 왕 다리오 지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한안 때까지 몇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비아와 세레비아와 간미엘의 아들 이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타냐와 박부갸와 호바디아와 무슬람과 탈몬과 구분 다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와의 아들 요약임과 총독 느헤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리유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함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빗길갈과 게바와 하스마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백성들을 성벽 위로 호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러 나누어 성벽 위로 대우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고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하사랴와 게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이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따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사쿠레 오대손, 아사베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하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느다엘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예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인문과 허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춤해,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아 김과 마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네와 스가리아와 하나냐는 다나팔을 잡았고, 또마세야와 스마야와 헬르아살과 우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헬람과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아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국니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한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구그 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지혜사장들과 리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이쪽 다윗과 아사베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수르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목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1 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야시비 토비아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토비아를 위하여 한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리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 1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그 재물을 두는 것이라 그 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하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야 십비이 도비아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하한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아의 세간을 그방 밖으로 다 내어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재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알아본적 리위 사람들이 받을 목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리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린바 되었느냐 하고 곧 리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혼 요다가 곡식과 세포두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곧간에 들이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미아와 서기관 사독과 뇌위사람 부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마따냐의 손자 사꾸레 아들 하난을 복음으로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야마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한치길에 술토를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한치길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물건을 가져다가 한치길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약을 행하여 한식기를 부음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한식기를 부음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길전 예루살렘 성문이 허두어갈 때 내가 성문을 닫고 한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며칠 성문마다 세워 안치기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귀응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치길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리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치기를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시는 그 예대로 나를 학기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본적 유다 사람이 하수돗과 한문과 모함여인을 맞아 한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하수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주우주하며 그들 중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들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이쪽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부음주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부음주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한애로 맞아 이 모든 큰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부음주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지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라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주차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두렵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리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허겨 싸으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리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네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역사서 읽기를 통해 예배와 성전이 회복될 때 첫소산의 제사와 십일조가 온전해짐을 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배로 나아가는 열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공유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독의 서찬석 안수집사였습니다.